주인공 메르소는 어머니가 죽은 다음날 해수욕을 하고 여자와 관계를 갖고 희극 영화를 보며 즐거워하고 살인죄로 사형 언도를 받고도 행복해하면서 자신을 배반하기를 거부합니다.
Mi è rimasto il ricordo della terra colossale. Se riesco ad accettare questo ragionamento, conquisto un'ora di casa.
그러나 타인들은 그의 행동에 죄가 있다고 파악할 뿐 그에게 무관심하죠.
Non vorrei insistere.
이것이 바로 의식의 단절에서 빚어지는 인간 사회의 부조리, 바로 이방인입니다.
Perché tutto sia consumato, perché mi senta meno solo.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쉼표 청춘의 윤쌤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입은 이유는 오늘 그 이방인이라는 그 알베르 까뮈의 소설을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지금 방에서 촬영을 하는 거라서 매우 덥습니다. <laughs> 매우 더운데 제가 분위기를 좀 잡고 하려고 이런 식으로 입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책은 바로 이 이방인이라는 책입니다. 이 이방인이라는 책 자체에 알베르 까뮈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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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죠. 그래서 젊었을 때 굉장히 잘생겨서 항상 이런 트렌치코트를 입고 다녔습니다. 트렌치코트를 입고 다녔고, 그리고 그의 그 사진 중에서 보면은 담배를 이렇게 물고 있는 장면이 있는데, 제가 원래 시작할 때 담배를 이렇게 물고 촬영을 하려고 하다가 이게 유튜브가 검열이 어디까지인지를 제가 <laughs> 몰라서 담배까지는 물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트렌치코트만 가지고 좀 분위기를 내려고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자, 어찌됐건 오늘 처음이라서 되게 많이 떨립니다. 되게 많이 떨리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방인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방인에 대해서 읽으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 읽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책 줄거리를 말씀드리기 때문에 책에 대한 스포일러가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책을 읽으실 분들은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이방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제가 이방인을 고른 이유는 워낙 알베르 까뮈가 유명해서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주인공 메르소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 주인공 메르소가 요즘에 나오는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는 허무주의적인 모습과 매우 닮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방인은 첫 장면부터 굉장히 강렬합니다. 제가 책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조금씩 읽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장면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첫 장면이 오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다. 어쩌면 어제였는지도 모른다. 양로원에서 전보가 온 것이다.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죠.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게 굉장히 강렬하지 않습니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대요. 그래서 1장은 바로 장례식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장례식장에서 주인공 메르소는 계속해서 꾸벅꾸벅 졸죠. 그리고 이 장례식, 어머니의 장례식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렇게 슬퍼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애도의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여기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 하면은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푸르고 흰 하늘과 끈적거리는 갈라진 아스팔트의 검은 빛깔, 거무스름한 상복 빛깔, 오칠한 영구차의 까만 빛깔 등 그 단조로운 빛깔 사이에서 나는 정신이 좀 흐리멍텅해졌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체를 보았을 때 장례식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막 꾸벅꾸벅 졸고 허무주의적인 모습이 많습니다. 실제로 그 마지막 2장 마지막에 보시면은 재밌는 게 나오는데 이게 나와요. 다시 창 앞으로 가서 담배를 한 대 피우려 했으나 바람이 차가워 좀 추웠다. 나는 창문을 닫고 방 안으로 들어서다 거울 속에 알코올 램프와 빵 조각이 놓여있는 테이블 한 끝이 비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쭉 나오다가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을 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결국은 뭐냐 하면은 여기에서 장례식은 자기의 어떠한 또 다른 에피소드고 자기와는 아무 상관없다라고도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안에서도 페레라는 어떤 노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페레라는 노인이 약혼자라는, 어머니의 약혼자라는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무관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사실상 이해를 못하게 되죠. 그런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이 부분이 마지막 부분, 네, 정말 수미상관적 구조를 정확하게 맺고 있는 마지막 부분에서 해결 방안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돌아오고 난 뒤 여자친구와 잠자리를 가지긴 하는데 이게 근데 여자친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어떤 말이 나오느냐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오늘 아침 마리가 같이 있게 되어서 나는 점심을 같이 먹자고 말해놓고 고기를 사러 나갔다. 돌아오니 레몽의 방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려왔다 라고 쭉 얘기를 하면서 그녀가 웃었을 때 나는 또다시 정욕을 느꼈다. 조금 뒤에 마리는 자기를 사랑하느냐고 물었다. 그런 것은 쓸데없는 말이지만 사랑하는 것 같지는 않다고 대답했다.
마리는 슬픈 표정을 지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슬픈 표정을 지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그냥 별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냥 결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결혼할 때 되면 되겠지. 그냥 너밖에 없으니까 결혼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냥 가만 생각해 보니까 사랑하지는 않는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메르소는 정작 자신이 대단히 솔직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마지막에는 태양살인을 합니다. 이게 문학가들이 뽑은 가장 중요한 장면이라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여기서 중요한 장면이라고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Mi sono scrollato di sotto lenzuola, ho capito che avevo distrutto l'equilibrio del giorno, lo straordinario silenzio di quella spiaggia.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은 따로 있으니까요.
Allora ho sparato.
자, 어찌됐든 태양살인이 중요하니 그 부분도 한번 읽어보자고요. 그 아랍인을 죽이는 장면이거든요. 그것은 어머니의 장례식을 치른 그날과 똑같은 태양이었다. 그날처럼 머리가 아프고 이마의 모든 핏대가 피부 밑에서 지끈거리고 있었다. 그리고 태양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쭉 하면서 그때 나는 쓰러진 몸뚱이에 다시 네 방을 쏘았다.
Allora ho sparato ancora.
총탄은 보이지도 않게 깊이 들어박혔다. 그것은 마치 내가 불행의 문을 두드린 네 번의 짧은 노크 소리인 듯 했다.
Che furono come quattro colpi secchi battuti alla porta della sventura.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태양살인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얘기는 하게 되는데 사실상 저는 여기에서 막 문학적으로 실존주의적이고 문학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오히려 제가 여기서 바라보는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렇게 태양살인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아랍인을 죽이는 거거든요. 그냥 단순히 짜증나서 죽이는 겁니다. 이렇게 죽이고 나서 재판을 받게 되고, 이 재판을 받게 되면서 그 신부하고 마주치는데 신부가 세 번의 접견을 하게 됩니다. 이게 결국은 사형을 선도받고, 그리고 사형을 선도받은 뒤에 그 신부와의 세 번의 접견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전부 다 메르소가 거부를 하거든요. 그때 신부가 마지막에 이제 그 접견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신부를 만나요. 그리고 신부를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하느냐면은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때 왜 그랬는지 몰라도 나의 마음속에는 그 무엇인가가 터져버리고 말았다.
Pregherò. Non voglio che tu preghi per me. Ti senti tanto sicuro, è vero?
나는 목이 터져라 외치며 그에게 욕설을 퍼붓고 기도는 그만두라고 말한 다음 그저 물거품처럼 사라지기보다는 차라리 불에 타버리는 편이 낫다고 말했다.
Eppure nessuna delle tue certezze vale il capello di una donna. Non sei neanche sicuro di essere vivo perché vivi come un morto. Sembra che io abbia le mani vuote. Ma io sono sicuro di me, sicuro di tutto, della mia Morte che sta per venire.
나는 그의 신부복 깃을 움켜잡았다.
Sì, io non ho che questo, ma questa è almeno una verità.
기쁨과 분노가 뒤섞여 솟구쳐 오르는 것을 느끼며 마음속을 송두리째 그에게 쏟아버렸다.
Che importa la morte degli altri, l'amore di una madre? Che mi importa del tuo Dio? La vita che ci siamo scelti, il destino che ci meritiamo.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Anche gli altri saranno condannati un giorno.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지금 이 신부는 생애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Anche tu sarai condannato.
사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메르소는 사실상 굉장히 허무주의에 빠져 있었던 젊은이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이런 거죠. 우리는 언제부턴가 뭐 헬조선 또는 해도 안 돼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문득 느끼게 되는 거죠. 이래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요. 그러나 메르소처럼 이미 늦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신부가 이렇게 한번 탁 찔러주는 거죠. 살지 않겠니? 살아보지 않겠니? 그러니까 이렇게 절규를 하는 겁니다.
Cosa importa se un uomo accusato d'omicidio è giustiziato perché non ha pianto al funerale di sua madre?
그때 메르소는 마지막에 문득 깨닫습니다.
Il cane di Salamanca.
이렇게 깨닫는 거죠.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어머니를 생각했다. 만년에 왜 어머니가 약혼자를 가졌는지, 왜 생애를 다시 꾸며보려 했는지 알 수 있는 듯 했다. 그곳, 생명들이 꺼져가는 그 양로원 주변에도 저녁은 서글픈 휴식시간 같았을 것이다. 이 장면이 굉장히 저한테는 와닿은 장면이에요. 왜냐하면 어머니가 왜 약혼자를 뒀는지, 그리고 생을 다시 이미 죽을 사람인데 왜 생을 생각했는지 이해를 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했겠죠. 참으로 오랜만에 어머니를 생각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이제 어머니를 이해한다라는 거죠.
Come se quella grande collera mi avesse purgato dal male e svuotato della speranza.
이 이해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Davanti a questa notte carica di presagi e di stelle, mi offro per la prima volta alla dolce indifferenza del mondo, trovandolo così simile a me, così fraterno finalmente, che sento che sono stato felice e che lo sono ancora.
즉, 죽음을 바로 목전에 두고 있으니 우리는 이 뒤로 죽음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 뒤로 죽음이 있으면 앞쪽으로는 뭐가 있겠습니까? 삶이 있는 거예요. 생이 있는 거죠. 그러니 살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하고 싶은 것을 해야 하는 거죠. 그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맨 마지막에 다만 내가 사형 집행을 받는 날 많은 구경꾼들이 증오의 함성으로 나를 맞아주었으면 하는 것뿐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결국 메르소는 마지막에 자기 스스로가 외롭다라고 인정을 해버립니다.
Perché tutto sia consumato, perché io mi senta
즉, 그 전까지는 외롭다, 외롭지 않다,
non mi resta che augurarmi che ci siano molti spettatori alla mia esecuzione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이 메르소의 말 중에서 쭉 나가다 보면 나는 일을 너무 많이 했어.
e che mi accolgano come le grida di altri
나는 일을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이제는 너무 편하게 쉬고 싶어 라고 이렇게 자조적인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조적인 얘기를 할 때마다 사실은 그 뒤에는 허무주의적인 요소가 깔려 있었던 거죠.
그리고 메르소는 마지막에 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삶은 그냥 자기를 위로하는 자위였던 것 뿐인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진짜 삶을 살려고 할 때 그때 모든 사람들이 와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난 외로우니까. 그래서 내 죽음을 봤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긴 이 영상, 오늘 이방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무 무거우셨나요? 저는 이방인은 한 번쯤 여러분들이 꼭 읽어봤으면 하는 작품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이방인 리뷰 어떠셨나요? 이방인을 가지고 원래 처음에 리뷰를 하는 것을 매우 꺼렸습니다. 굉장히 딥하게 들어갈까 봐요. 그리고 실존주의를 다 설명해야 될까 봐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 번쯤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서 죽음 또는 삶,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리고 그 삶에서 우리가 스스로 외롭다는 것을 인정할 때 모든 사람들이 내 옆에 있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방인, 여러분들이 한 번쯤 읽어보셨으면 하는 그런 책입니다. 알베르 카뮈 너무나 멋있고요. 너무나 잘생겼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안에 메르소의 얘기를 한번 쭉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들도 메르소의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다른 책을 가지고 우리 책책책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